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날씨도 좋고 좋은 절기입니다. 좋은 절기고 국내 뉴스보다는 예, 대만 쪽, 특히 이제 대만이 이런 뭐 자료, 지표 뭐 이런 거가 이런 반도체 관련해서 상당히 잘 돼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요 소식, 예, 대만 매체입니다. 음, 디지털 타임즈에서 나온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뉴스 제목을 보시면 마이크론 가격 인하 없다. 예, 가격 인하 없다. 이제 반도체 회복이 예상보다 빨라지고 있다는 소식인데, 어, 아무래도 대만 쪽 소식이다 보니까 지금 가장 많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반도체를 수요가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중국이죠. 예, 중국 쪽에서 반도체 가격에 대한 바닥 신호가 나오고 있는 그 정황에 대해서 대만의 디지타임스에서 예, 속속들이 그렇게 지금 평가하고 분석한 자료를 요 오늘 요 소식에서 전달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소식 여러분들에게 따끈따끈한 소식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도 없는 소식 여러분들에게 가장 먼저 주식 백만장자 채널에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에 이어서 예, 미국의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이 마이크론도 가격을 더 이상 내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물론 고정거래 가격입니다. 우리 이제 더 이상 가격 못 내린다. 더 이상은 안 된다. 이렇게 했다라는 거. 그래서 디램 제품 가격의 하락폭이 점점 좁혀진 데다 일부 제품 가격은 지금 상승 움직임도, 움직임도 보여서 반도체 산업 회복 시점이 예상보다 앞당겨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 중국 쪽이, 중국이 수요의 메카이기 때문에 중국 쪽이 가장 빠르죠. 그게 우리가 알 수 있는 지표가. 그래서 어, 대만 매체인 디지털 타임스는 익명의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여기는 보면은 자주 익명의 관계자, 익명의 관계자 이렇게 해서 보도를 해요. 인용을 해서 마이크론이 오월부터 디램과 낸드 플래시 가격을 예, 더 이상 낮추지 않겠다고 유통업체에 통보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이 유통업체는 중국의 유통업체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자, 그래서 마이크론은 아, 중국에 너희들 이제 가격 더 이상 안 낮춰. 이게 이제 대만의 디지털타임즈에서 나온 건데, 그 전에 여러분 참고로 삼성전자도 디램 가격 인하는 더 이상 없다고 통지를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이건 우리 국내 언론 뉴스에 안 나온 건데, 자, 삼성전자가 이미 디램 가격은 중국 유통업체에다가 야, 우리 이제 더 이상 이제 인하 못해줘 이렇게 통지를 했대요. 삼성전자를 먼저 통지를 했는데 마이크론도 최근에 유통업체에다가 우리 가격 더 이상 못 낮춰 하고 통보를 했다. 예, 이제 어디만 남았습니까? 하이닉스만 남았죠. 그래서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이런 반도체 업체 두 개가 현재 가격이 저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고요. 자, 중국 매체인 중국 전자보에 따르면, 예, 이게 디지타임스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중국 전자보에 따 인용을 한 거예요. 따르면 일부 메모리 반도체 제품 가격이 어, 원가 밑으로 떨어졌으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제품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현재 메모리 반도체 가격 하락 추세는 주춤하고 있다. 어, 중국 매체, 예, 코창반 일보는 어, 삼성전자가 감산을 결정하면서 예, 사월달 디디알포 팔 기가바이트 가격 하락폭이 일 퍼센트도 안 됐고 하락폭이 일 퍼센트도 안 됐대요. 자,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 가격도 일 퍼센트에서 많으면 이 퍼센트만 하락을 했다. 그래서 모두 삼월 하락폭보다 낮았다. 사월달 가격 하락, 가격 하락폭이 점차 이제 줄어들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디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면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 제품 가격, 제품 가운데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 이천육백 현물 가격은 지난 십일일 영 점 칠팔 퍼센트 올랐다. 예, 그래서 이 오른 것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일 이후에 처음 오른 것이다. 이제 가격이 바닥을 찍고 일부 제품은 오르기 시작했다. 이게 디램 익스체인지에서 나온 소식입니다. 그래서, 어, 시장 선행지표인 이 현물 가격 하락세가 일단 진정이 되면서 공급 과잉 해소 시점이 앞당겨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참고로 여러분, 현물 가격이 먼저 바닥을 찍고 오르고 나면 뒤따라서 고정 가격에 따라서 오릅니다. 현물 가격이 제일 먼저 변동을 하는데 지금 현물 가격 하락세가 일단 진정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삼성전자는 이 미래 반도체 수요 변화를 고려해서 디디알포 등을 위주로 지금 감산한다고 밝혔고요. 어, 천구백구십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이십오 년 만에 감산 결정을 내린 겁니다. 대신에 좋아지면 예, 이십오 년 만에 최고로 좋아질 수도 있겠죠. 자, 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분기부터 고객사 재고 상황이 점진적으로 개선되고 하반기부터 업황이 본격적으로 회복될 것이라는 전망에 지금 더욱 힘이 실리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최근 열린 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전체 판매량이 일 분기에 저점을 찍고 이 분기 매출 실적은 유의미한 성장세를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한다고 밝혔고요. 삼성전자 역시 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이 분기부터 감산 효과가 나타나고 하반기부터는 어, 수요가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어, 전망을 했습니다. 자, 중국 증권업계의 전망은 더 긍정적인데요. 어, 중국의 초상증권이라고 있습니다. 중국의 초상증권은 자, 삼성전자가 감산 결정을 한 뒤에 시장의 현물 가격 회복세가 빠르게 나타났다면서 올해 전체 가격 흐름과 수요는 전저후고 예, 양상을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중국 우정증권은 메모리 반도체 가격 저점은 이미 구축됐다면서 이 분기부터 가격 하락 움직임이 멈추고 삼 분기부터 서서히 오를 것으로 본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당연히 여러분, 중국 쪽에서 나오는 이 가격의 흐름, 현물 가격의 흐름이 저는 반도체 가격의 바로미터라고 봅니다. 왜냐, 거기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 수요의, 수요의 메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지금 뭐, 뭐 중국 쪽에서 나온 소식이고 국내 증권업계의 전반적인 전망도 지금 다 긍정적인 편이에요. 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일 분기 실적 부진에 대한 우려보다는 업계 감산 효과에 따른 재고의 개선과 수요 증가 전망에 지금 주목하고 있는 시점이죠. 중-, 국내 증권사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챗지피티나 인공지능 이 분야의 서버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고 이 고용량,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 점도 업계 회복 전망에 상당히 긍정적인 요인으로 꼽힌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아직까지 물론 고객사 수요가 본격적으로 회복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예, 컨퍼런스 콜 때 공개됐던 내용대로 곧 soon 조만간 예, 나아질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은 어, 가장 제가 생각할 때 마음이 흔들리고 또 그 바깥에도 많은 정보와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이야말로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이 경상도 말로 좀 단디 잡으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좀 가져갈 예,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지금 요 디지타임스는 중국의 유통업체가 예, 어, 이 지금 흘러가는 동향, 지금 마이크론이 중국 유통업체에다가 자, 오월 달에는 메모리가 반도체 가격 더 이상 내리지 않겠다고 통보한 거, 요거는 개인적으로 아주 큰 의미가 있는 소식이고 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주말 예, 휴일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